녹화를 왜 끊었지? <clears throat> 아, 개빡치네. 아무튼 다 준비된 것 같으니까 구단돌을 내 돌인가? 네, 구단돌 먼저 꽂을게요. 약간 루트 조절도 했습니다만 초반이 빡센 건 똑같아요.
원정대는 벨레다르의 신비를 고찰할 장소로 수도원을 건설했습니다.
초반은 바뀌지 않았어요. 여기서 기사는 미리 타겟팅을 해놓으세요.
그물의 요정들은 친구들의 비밀 스러워져 적대적으로 나오더군요. 경비병들이 해치려고 하다고요? 음, 제
좋아요.
각 부관은 벨카이의 전술을 보완하는 역할을 해요. 부관을 일일이 처치하세요.
환경 아파요. 차별 사격 아픕니다. 해방의 외침 저 무적했어요. 와, 진짜 기사들 기사가 너무 늦다. 여러분들 타겟 뭐 타박하는 거 아닙니다. 걱정하는 거예요. 힐러가 힘들기 때문에. 천둥벼락 올 때는 항상 생존기 하나씩 눌러주세요.
자발적인 제
천둥벼락 요거 지금 정화 아닌데도 이 정도 아픈 거예요. 식당 가면은 진짜 녹을 수도 있어요. 지금 폭군이에요. 정화 아닙니다. 그냥 일반 몹한테 쳐맞은 거예요, 저거. 아, 그래? 오늘이 안 오셨나? <laughs> 아, 나 그 아까 오신 줄 알았는데 어쩐지 애들이 안 녹더라. <laughs> 어, 네. 두 명만 있어도 진행이 되는군요. 새로운 사실을 알았습니다.
체인메일 침입자가 훈련장을 점령했다.
별거 없는데? 그럴 수 있지. 커피 타러 가신다고 못 봤나봐요. 그러면 음식 버프도 못 하시네.
<laughs> 뭐 괜찮습니다. 도약의 일격 때는 긴장들 하고 계시다가 거리를 벌려주세요. 엔간하면 맞지 않으셔야 되고 혼자 맞아야 됩니다. 맞더라도. 그리고 힐러 원거리는 최사 잡는 거예요. 쉐인메일로 해서. 그래야 도약의 일격을 피할 수 있습니다.
자발적인 셈으로 숨겨주
그 다음에 나름 말이지. 하자. 도약의 일격. 아, 이걸 생각 낀다고요? 아, 근데 헐림 없는데 잡은 게 더 웃기네. <laughs> 네, 그 뒤에 잡으세요. 저는 이거 버프 켤게요. 뭐야? 보라핑이었어? 갑니다. 여기를 아, 이템을 끌고 와야 됩니다. 이 안에 다 잡고 갈게요. 이번엔 패스 안 합니다. 이번에 되게 아프거든요, 얘네. 그 명사수가 아파요. 네, 좋아요. 이럴 때 패스 아주 좋아요. 그 흰미사지 있으면은 착착착착 해주시고, 어, 지금 되게 쿨이에요, 제가.
자발적인 셈으로 숨겨주
뭐 그건 태양으로 못 막으니까 여기서는 쓰지 마세요. 다음
대상부터 정해야
줄이 만만하진 않아요. 어, 쟤네랑 저거랑 같이 잡고 가죠.
좀 더 가까이 가세요.
랑, 랑. 마찬가지로 차단을 보면서 기사 선점사입니다. 네. 네, 축전 좋아요. 스피드 기사 전파, 기사 전파. 기사가 죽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격타수예요. 좋아요. 반응 조금만 더 빨리, 죽손 조금만 더 빨리 당겨주시면 더 좋습니다. 네, 오른쪽에 애드 안 나게 주의해서
자발적인
여기 그 지뢰 안 밟게, 아니 덧 안 밟게 조심하세요. 아픕니다.
이 이상 전력을 깎아내긴 어렵겠네.
네, 여기
당장 데일크라이.
테너!
애드 안 나게 조심하세요.
침입자들이 신성한 불꽃 제단을 더럽히고 있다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저거 두 마리 한쪽 당겨주세요. 좋아요. 감사합니다. 덧 안 밟게 조심하세요.
자발적인 셈.
불꽃의 힘을 보여줘라.
아, 이게 사절 어떡하지? 지금부터 잡아도 잡히겠죠?
대상이
네, 썼어요. 어, 우리가 지금 조드가 그 원딜이기 때문에 트로리는 그거 테너 항상 잡을 때 주시하고 있다가 다른 스킬보다 요 불시장렬, 요게 탱을 기절시키기 때문에 요 스킬을
이 이상 전력을 깎아내긴 어렵.
모두 멈춰라.
항상 끊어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
무슨 계획인지 알겠다. 부관을 각계격파하고 날 상대하려는 거겠지.
일하느라 바쁘겠지만 원거리 차단이 님밖에 없어요. 갈게요.
우리의 길이 아가씨가 나아갈 진정한 길이다.
창 잘 피하시고
내 창은 빗나가지 않는다. 총공의 발톱의 힘으로
네, 생존기 쓰시고, 네, 저 해제. 파절 나왔어요. 네, 곧 다시 생존기 켤 타이밍이 오죠. 네, 자꾸 창을 나한테 쏘네. 심판 해제.
분노를 느껴라. 저 이단자들을 끝장내라.
그거 생존기.
내 창은 빗나가지 않는다.
좋아요. 네, 그거 요거 잡으면서 갈게요.
벨크라이는 아라시의 영웅이었어요. 수도원이 무슨 짓을 했길래 실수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디스트라이크의 수하들인가? 경비대!
오, 아파.
경비대!
근딜들은 요 가운데 있으면은 편합니다. 제가 밖으로 빙글빙글 돌 거거든요. 근데 밖에 있으면은 힘들 수도 있어요. 특전 쓰지 마세요, 지금. 애들 안 보입니다. 기절은 그런, 특히 광역 기절은 필요할 때 넣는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돼요. 그러면은 생각보다 별로 도움이 안 돼요.
대상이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마찬가지로 <clears throat> 오른편에 서서 딜하시면 좋아요. 제가 오래된 걸 핑계로 이렇게 아파.
자발적인 생각.
사절.
그 늙은 백치, 제구, 그 수많은 이제 필요 없다.
어,
머지않아 진정한 신자들이 일어나 아라시는 강해지리라.
어, 좋아요. 아이고. 방패가 없어. 흰불 필요 없나 보죠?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좋아. <laughs> 너무 좋아. <laughs> 아, 흰불 차지 너무 좋아. <laughs> 드라핑 미움. 아, 네. 잘 맞아서.
저들은 사명을 다했어. 남자, 이제 당신의 가치를 증명하시오.
네, 저거 잡고 들어갈게요.
황제 폐하를 거스르는 자는 내 앞에 쓰러지리라.
네, 여기는 뭐 다들 공략 잘 아니까.
황제의 뜻에 따라
왼쪽으로 갈 겁니다. 처음에. 쭉 뺀다는 느낌으로 따라오세요.
영광이 내 망치를 인도한다.
그래서 일단 사람들이고요.
불꽃이 널 정화하리라.
괜히. 어, 되게 가까이 있네.
방패 맛을 봐라.
두 번째, 다섯 개째 나올 때는 헐림이 무적 걸고 들락날락 해주세요.
불꽃의 분노가 나를 치유한다. 불꽃이 내게 힘을 준다.
한 점에 멈춰주시고
이 망치의 힘으로
오른쪽으로 갈게요. 멀리 멀리.
불꽃이 널 정화하리라.
어라? 먼저 안 갈게요. 방패 여기 지금 제 위치에 깔고 갈게요.
불꽃의 빛이 날 지킨다.
헐림이, 네.
또 승리의
예? 예?
불꽃의 분노가 나를 치유한다.
방패 안에서 죽었나? 사절.
이 망치의 힘으로
이쪽으로 갈게요. 아이고, 아이씨.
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불꽃이 널 정화하리라.
세 명 먼저 그냥 들어와 있을게요.
불꽃의 빛이 날 지킨다.
자, 한 점에 잘 서주시고
불꽃의 분노가 나를 치유한다.
불꽃이 내게 힘을 준다.
강화됐죠? 이번에 다섯 개 온다는 얘기예요. 이쪽으로 갈게요.
영광이 내 망치를 인도한다. 불꽃이 널 정화하리라.
개꿀? 이거 저 대마보 아니 마보 마보 있나? 있었나?
불꽃의 빛이 날 지킨다.
하나 하나 남았네요.
이 패배는 당연한 일이다. 불이 상처를 치유하리니. 이 망치의 힘으로 불꽃이 널 정화하리라.
이쪽으로 질고 세 개, 세 개짜리 들붙자.
불꽃의 빛이 날 지킨다. 불이 상처를 치유하리니.
사절이 끝났네요.
불꽃이 내게 힘을 준다. 영광이 내 망치를 인도한다. 불꽃이 널 정화하리라.
네, 이쪽에 바닥 깔고 갈게요.
불꽃의 빛이 날 지킨다. 불꽃의 분노가 나를 치유한다.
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근데 무조건 보시겠지?
이 망치의 힘으로 불꽃이 널 정화하리라.
삼십 초? 네, 그러면 됐겠네요. 여기다 방패 깔고 이동할게요.
방패 맛을 봐라.
방패 맞기 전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자축을 걸고 있으면 안 맞아요.
불이 상처를 치유하리니.
제 사절이 기쁘 하늘.
들어갈게요.
불꽃이 내게 힘을 준다.
이번에 다섯 개짜리입니다. 네, 잡을 수 있어요. 오, 여기나?
이 망치의 힘으로 불꽃이 널 정화하리라.
<clears throat> 여기다 바닥 깔고 갈게요. 들어가시면 돼요.
방패 맛을 봐라.
쉽죠.
불이 상처를 치유하리니.
쉽죠.
상관없죠. 일어나시면 더 아픕니다. <clears throat>
머프레이가 수도원을 성찰의 공간에서 반란군 소굴로 뒤틀어 놓았군요. 대체 왜? 수도원장의 정의가 황제의 의지에 깃든 채 설파하고 있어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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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
하지만 우리를 배신하는 건 정신 나간 짓이.
아, 좋아요.
제 사절이 주는 힘
네. 패면서 갈게요.
받으세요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벨레다르 용광로 나약함을 불살라버리지. 저 눈부신 광이 우리 아라시에게 부족한 아라시는 무한한 군대와 함께 네루비안의 물질을 카즈알가르를 정벌할 것이다.
네, 이거 빨대 꼽힌 사람은 마법 켜시고 <clears throat> 그냥 버티셔야 돼요. 힐하고 이것저것도.
이 악독한 이단들!
이건 그냥 뭐 방법이 없습니다.
신성한 불꽃을 더럽히다니. 서비스하고 다를 바 없습니다.
교체 정령은 타겟팅하는 거 아니랬어요.
대상이 없습니다.
정화 빨대 끝이죠. 아마 빨대 끝나면 터질 거예요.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들어가지 마시고 이쪽으로 따라오세요. 이번에 많이 아픕니다. 대규모예요. 빨대 켜요.
제 사절이 주는
좋아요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사자리를 잡으셔야 되거든요. 좋아요.
대상이 없습니다.
아주 좋아요. 터지는 거 주의하시고 <clears throat> 네, 네,
에서 벗어나세요.
<clears throat> 사제부터 여기서는 뭐 쓸만한 생존기 있으면 엔간한 거 다 쓰세요. 브라이언 파이프가 오러를 갖고 있는데 오러가 솔직히 아픕니다.
제 사절이 주는 힘 받으.
사절. <laughs> 왜 그 딜할 때 바닥을 안 쓰지? 쓰고 있는데 우리가 안 보는 건가?
아둔한 이방.
우리한테 안 보이는 뭐가 있는 건가?
그래봤자 벨레다르의 신성한 불꽃이 그를 되살려낼 것이야.
아, 혹시 패치됐나? 구렁할 때는 엄청 검은 바닥 잘 보이던데 여기서는 검은 바닥이 안 보이네. 내 화면으로 검은 바닥이 거의 안 보이더라. 패치해달라는 많은 청원이 있긴 했어요. 얘네 되살아난 애들은 죽을 때 터지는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특히 바바바방 터지면서 <clears throat> 피가 왕창 쌓일 수 있으니까 힐러는 긴장 풀지 마세요. 네, 다음 하시고 바로 갈게요. 여기 이 층 올라가면은 그거 안 죽게 주의하시면서
신성한 불꽃이 네 죄를 씻어주리라.
제 사절이 주는
태풍 하나 믿고 가겠습니다. 이 층 올라가면
불길로 정화되어라.
사절기 신비 주시고
나의 믿음, 나의 불꽃. 신성한 불꽃에 달라붙어라.
대상이 없습니다.
신성한 불꽃에 달라붙어라! 불길로 정화되어라! 나의 믿음, 불꽃!
뒤로 잘 도시고 어우.
신성한 불꽃에 달라붙어라! 신성한 불꽃에 달라붙어라! 불길로 정화되어라! 나의 믿음, 나의 불꽃!
뒤로 도시고,
형제 자매,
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 뒤로 돌 때 생존기도 하나씩 써주시면 좋아요. 저 때 아픕니다. <clears throat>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 많던데 이거 보호막 까고 차단은 수동입니다. 그래서 차단은 빨리 누를수록 좋아요. 보호막 까이면. 자, 이제 뒤로 조금 가셔서 조드는 태풍 준비하시고. 좋아요. 한 번 더 옵니다. 이번엔 태풍이 없어요.
화염에 삼켜져라!
저거 잘 피하시고.
정화되어라!
네, 좋아요.
나의 믿음, 나의 불꽃!
뒤로 도시고. 저거
화염에 삼켜져라!
왼발로 한번
불길로 정화되어라! 나의 믿음,
뒤로 도시고 생명기 있으시면 하나씩 눌러주시고.
화염에 삼켜져라!
네, 뭐 별거 없죠?
제국이 너희를 불사를 거다.
이대로 십 단도 돌아야 되기 때문에.
다 됐습니다.
네, 이번엔 커피 타오신 헐림이니까 십 단 처음에 아마 잘 되겠죠?
저 광신도들이 우리의 믿음을 파멸로 이끌 일은 없을 거예요.
안 타왔어요?
신성한 불꽃에서 위안을 얻는 이들 모두가 그대에게 감사할 것입니다.
아, 그래요? 왜 여기까지지? <laughs> 하클림이 먼저 도망갈 줄은 몰라. 아, 저녁 십육 시에 벌써 저녁 타임이라고요? 조금 이른데? 십팔 시가 아니야? 이상한 사, 이상한 사람이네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저녁 타임 하시고, 아하, 이십 시 정도에 그럼 아마 모이겠네요. 우리 그동안에 그걸 봐서. 네, 수고하셨습니다.